와, bts? 비티에스가 쓴다고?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케통령의 빵대입니다. 드디어 플립 세븐이 나오는데 오늘은 플립 세븐의 간단한 정보와 특별 이벤트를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체적인 폼 팩터는 동일하나 뭔가 아쉬운 위세창이라고 불렸던 커버 디스플레이가 사 인치로 확장되면서 전화, 문자, 지도, 내비게이션, 그리고 삼성페이까지 플립을 펼치지 않아도 앱 활용을 더욱더 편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내부 디스플레이는 육 점 구 인치로 예상되고 빈 공간을 없애고 이번에는 베젤이 얇아지면서 더 큰 화면을 제공한다고 하는데요. 새로운 굿락 업데이트로 더더욱 많은 기능을 사용할 수 있게 된다고 하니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. 자, 심지어 이번에 힌지가 개선되어서 반자동으로 열다지가 가능해진다는 소식도 있는데 이 내용은 거의 확정이라고 합니다. 이로 인해서 플립 세븐을 이용할 때 더욱 부드럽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배터리는 사천삼백 밀리암페어로 전작과 동일하게 삼백 밀리암페어 증가했는데요. 사천삼백 밀리암페어면 하루 종일 써도 충분한 용량이고 플립 최초의 치 투 탑재로 맥세이프 기능까지 활성화가 된다고 하니 무선 충전까지 활용하여 더욱 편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번에 플립 세븐의 가격은 관세 이슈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르지 않은 이유는 아마 자사 칩셋인 엑시노스 이천오백을 탑재해서 그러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. 그래서 플립 세븐의 사전예약 혜택은 첫 번째, 더블 스토리지 용량 업그레이드, 두 번째, 케통령 자체의 시크릿 기기 할인 또는 갤럭시 버즈 쓰리 프로를 증정해드립니다. 세 번째, 갤럭시 워치 에잇 기본형을 무료로 증정해드리거나 갤럭시 워치 에잇 울트라를 팔십 퍼센트 할인해드립니다. 네 번째, 갤럭시 플립 세븐의 전용 악세사리 사 종 세트를 증정해드립니다. 다섯 번째, 지 투 탑재로 인해 가능해진 맥세이프 케이스와 카드 지갑을 증정해드립니다. 여섯 번째, 통신사 이동 시 추가 할인을 적용해드립니다. 마지막으로는 이 인 이상 공동구매 시 각각 정품 어댑터를 추가로 증정해드립니다. 케통령의 자체 혜택을 금액으로 환산해보면 최대 백사십만 원 정도인데요. 추가적으로 통신사 혜택인 공시지원금 및 요금 할인, 그리고 제휴카드는 희망한다면 추가로 적용받아 더욱더 저렴하게 이용도 가능합니다. 여기서 공시지원금 할인이 확정된다면 플러스 알파로 더욱 싸게 구매할 수 있으니 이 영상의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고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사전예약 후 댓글에 사전예약 완료라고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사전예약은 취소할 수 있지만 사전예약을 안 하고 사전예약 혜택을 달라고 하시는 건 안 되는 거 아시죠? 고민은 배송만 늦출 뿐입니다.
케이티 공식 온라인 대리점 케통령은 기종 무관 케통령 자체지원금 최대 사십만 원 할인 제공, 통신사 공시지원금과 전환지원금 최대 오십만 원, 요금제도 기존에 사용하던 요금제를 그대로 사용하거나 원하는 요금제로 자유가입, 의무 부가서비스 및 보험은 선택가입, 네 시 이전 접수 시 당일 발송 일 일 이내 도착 보장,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상담 가능, 친구 또는 지인, 가족을 포함한 이 인 이상 동시 구매 시 각 오만 원 추가 할인 및 제조사 정품 어댑터 증정, 핸드폰과 동시 가입 시 워치, 에어팟, 버즈를 최대 무료로 제공 가능하며 인터넷과 티비 동시 가입 시 최대 육십만 원 제공. 모든 게 고객 맞춤형인 케이티 대표 통신몰 케통령 공식 홈페이지 또는 카카오톡으로 문의해주세요.